안녕하세요, 민트깨입니다. 제가 오늘은 게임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저는 각성이 없어요. 각성이 없고 이런저런 이렇게 이런 것들만 있고 다른 것들은 그렇게 없어요. 전 쓰레기밖에 없고요. 각성도 하나도 없습니다. 파스칼이 삼십사 렙이고요. 저는 어, 쓰레기가, 쓰레기밖에 없어요. 거의 다. 쓰레기밖에 없어서 조금 <laughs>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어머머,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제 폰이 렉이 많아가지고 렉이 좀 자주 잘 걸려요. 그래서 좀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각성을 만들 수 있는 뭐 캐릭터 그런 거는 좀 있긴 있는데 각성 만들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일단은 원소에서 좀 해볼게요. 이게 뭐야? 여기서 리나? 오늘따라 좀 어렵네요. 원래는 세 개만 나왔었는데 이게 빅토리아는 괜찮은데 리가 있어가지고 카린을 살려주는 게 조금 그래요. 음. 얘는 그냥 쓰레기. 레오도 살아 한번 살아나나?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이거 못 깰 수도 있어요. 유신을 빼야 되겠습니다. 에스파다 삼십이 렙이지만 체력이 혈통이 별로 없어요. 그나마 스파이크를 넣는 게 나을 것 같은. 이천칠십일이 였네요.
레이첼은 사성에서 육성으로 제가 만들었고요. 이제 뺄 건 없네요. 레이첼은 그래도 살아나고 하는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장비를 또 팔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 이거는 방어력이라서 조금 쓰레기. 못해도 양해 부탁드려요. 바스크랑 어두운 몸만 쓰는 것 같습니다. 네.
나의 힘을 느껴봐라.
오, 깔끔하다. 그치만 레오가 살아납니다. 렉이 좀 많이 걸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아직 그 각은 못 껴가지고. 자, 게임을 처음 찍어보네요. 모비즈는 오늘 깔았습니다. 니아 각성 나오고요. 지크는 각성 나왔고, 이제 니아 각성 나오고, 어, 에스파다 각성 나오고, 루리 각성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성십자단은 다 각성 나와요. 카린을 빨리 죽여야 된다. 이렇게 회복하고 오거든요, 카린이. 아시겠지만.
저는 리 각성을 만들고 싶은데 지금 리 오성이 두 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육성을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육성을 만들, 어, 원소가 없어요. 원소가. 깼네요. 되게 오래 걸렸습니다. 각성이 없는 이유로. 아니, 제 캐릭, 제 캐릭터가 되게 쓰레기인 거겠죠? 무료원소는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 저는 보시다시피 카일이 있어요. 얘가 골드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오만 원 모아, 모으는 중이고요. 카일, 어, 콘텐츠에 보면은 스페셜 영혼 소환권이 있는데요. 여기서 걸렸습니다. 지금은 린이에요. 제가 이제 있으니까. 아, 리가 두 개 있는데요. 만능형이면은, 아, 암흑원소 아닌가? 맞네, 암흑원소. 암흑원소 사성 얻으려면은 그가 깨야 될걸요, 아마? 빛의 원소는 되게 많아요. 쓰질 않을 건데. 어이가 없죠? 음, 요번에 세인각성도 나와가지고, 세인을, 세인이, 어디 있지? 여기 있긴 있는데, 일단은, 이거, 지금 키우고 있는 이걸로는, 어, 아, 이걸로는 제가 만능형이니까 얘를 올릴 거예요. 크리스. 얘를 근데 오강 만들어야 된다는 게 조금. <laughs> 저는 이거 그 궁극하고 초, 초월할 수 있는 거 두 개 있는데 그다지 할 게 없어요. 저는 이거 각성 만들고 쓸 겁니다.
지금 삼십, 이백삼십칠 개밖에 안 되는데 삼백 개 있어야 됩니다. 저는 각성 만들 수 있는 거는 뭐, 있-, 뭐 있냐면 에스파다 나올 거니까 에스파다 나오면 에스파다 할 수 있고요. 또 니아 나오면 니아 할 수 있고, 음, 룩 각성은 있죠. 그 사장각해 만들 수 있고, 주피 각성 나왔고, 이것밖에 없어요 저는. 뭐 발리스타를 올리고 싶지만 원소가 부족한 관계로, 원소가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카일이 이렇게 해놨고, 저는 루리 이거 오성 키우는 중입니다. 세인을 하고 싶은데 이미 만들어놔서, 네. 이걸 해야 되는데 쉬움을 하라는 건지 보통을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려움을 하라는 건지. 봐봐 봐봐, 안 적혀 있잖아요. 아니, 여기 안 적혀 있잖아요. 쉬움인가? 쉬움이면 진짜 빨리 깨는데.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얘 세인, 세인. 완전 좋아요. 오빠가 있는데. 아, 얘는 그냥 평타 한 대 치면, 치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스킬을 써가지고 제 턴으로 만드는 파스칼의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죽더라고요, 파스칼은. 좀 빨리 끝났네요. 이래서 쓰레기인 게 나온답니다. 여러분 지겨우실 수 있으니까 멈춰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민터였고요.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은 언젠가 만들 수 있을 거니까 언젠간 만들 수 있겠죠, 네. 이게 저희 오빠입니다. 저희 오빠 거 보여주고 그냥 끝낼게요.
여기 이게 제 오빠인데요. 삼십구 렙이고요. 영웅 보시면 각성이 여섯 개입니다. 세인 사십 렙 각성 있고요. 발리스타 각성 사십 렙 있고 십 강입니다. 이거 두 개. 그리고 각성 삼십육 렙 지크 오 강, 각성 삼십육 렙 오 강 주피, 각, 리 각성 삼십이 렙 오 강, 엘리시아 각성 삼십 렙 오 강 있습니다. 각성은 파스칼 사십, 손오공 육성 삼십이 렙 이렇게 좀 많아요. 저는 못 이깁니다. 당연히. 카르마 있다. 와, 카르마 있는 줄은 몰랐네요. 저도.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laughs> 헬렌이 안 키우고 있네요. 지금 오빠가.
편히 잠드소서.
저는 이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채끼였고요. 잘 봐주셨기를 바, 바랍니다. 그럼 빠이.